충격 알리에서 꼭 사야되는 레전드 BEST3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자동차 오토바이 배터리 충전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충전기는 두 개의 배터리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dual output 기능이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줍니다. 또한 스마트 충전 기능을 통해 배터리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충전하여 수명을 연장해줍니다. 리튬 AGM 겔 납산 LiFePO4 등 다양한 배터리와 호환되어 모든 충전 요구를 충족시키는 다재다능한 제품이에요. 20A 10A의 고출력을 자랑하여 강력한 배터리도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답니다. CE, WCAG, FCC 등 국제 표준을 준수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자동차 오토바이 배터리 충전기 한번 사용해보면 만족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이 자동차 오토바이 배터리 충전기는 정말 믿을만해요. 마이크로 프로세서 제어로 7단계 자동 충전이 가능하죠. 과충전을 막아주고 다양한 배터리 유형을 지원해요. 칼슘, 젤 AGM, 습식, LiFePO4, 납산 등 다양한 배터리에 적합하답니다. 스위치 모드 기술, 극성 보호, 과전압 보호, 과열 보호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요. 또한 두 개의 배터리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dual output 기능도 있어요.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하고 배터리 수명을 연장해주는 스마트 충전기로 여행이나 캠핑, 긴 드라이브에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아주 편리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자동차 오토바이 배터리 충전기로 다양한 배터리 유형을 지원하며 과충전 보호, 과열 보호, 온도 보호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또한 7단계 충전 기능을 통해 배터리 수명을 늘리고 신뢰성을 높여줍니다. 스마트한 마이크로 프로세서 제어로 사용이 매우 간편하고 안전합니다. 이 충전기는 칼슘, 젤, AGM, 습식 배터리를 비롯해 대부분의 리튬 배터리 유형에 적합하며 칼슘, 젤, AGM, 습식 F 등을 포함한 다양한 납산 배터리 유형을 지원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안전성을 갖춘 이 제품은 여러분의 차량 유지 보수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꼭 한번 살펴보세요.